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의 배수인지 찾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숫자, 두 자릿수, 세 자릿수, 네 자릿수가 있는데 그 수가 2의 배수인지 3의 배수인지 5의 배수인지 이렇게 어떤 수의 배수인지 찾는 건데요. 2의 배수는요, 그냥 짝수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모 네모 0, 네모 네모 2, 네모 네모 4, 그렇죠? 네모 네모 6, 이렇게 끝에 있는 자릿수가 짝수면 그 수는 그냥 짝수가 되는 거예요. 2의 배수는 찾기가 쉽죠. 두 번째 3의 배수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3의 배수가 되는 수가 3의 배수예요. 예를 들면요, 123이라는 수를 볼게요. 123을 각 자리를 더하게 되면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6은 3의 배수죠. 그럼 얘는 3의 배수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은 한 자리 더 해볼게요. 네 자릿수입니다. 1233. 마찬가지로 각 자리 숫자를 다 더하게 되면 1 더하기 2는 3, 3 더하기 3은 6, 6 더하기 3은 9, 9도 3의 배수죠. 그러면은 1233은 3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5의 배수는요, 1의 자리 숫자가 0이거나 5. 5의 배수는 어렵지 않죠. 네모 네모 0, 2415, 이렇게 0으로 끝나든지 1로 끝나면 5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9의 배수는 3의 배수랑 비슷합니다. 같죠? 각 자리의 합이 9의 배수이면 됩니다. 예를 들면요, 126. 126 더하게 되면 1 더하기 3, 3 더하기 6은 9. 그러면은 126은 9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네 자리 한번 알아볼까요? 2781. 자, 더해볼게요. 2 더하기 7은 9, 9 더하기 8은 17, 17 더하기 1은 18. 그래서 18은 9의 배수니까 2781도 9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4의 배수인데요. 4의 배수는 끝에 두 자리가 00이거나 4의 배수로 끝나야 된다 라는 건데, 예를 들면 200, 200 끝자리가 00이죠. 00으로 끝났으면 4의 배수고요. 그리고 304. 자, 끝에 두 자리가 04잖아요. 04는 4라는 뜻이기 때문에 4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524. 자, 524인데 24가 4의 배수죠. 끝 두 자리가 4의 배수. 그렇죠. 그리고 748. 이것도 끝에 자리가 48은 4의 배수죠. 이렇게 어떤 자릿수든 끝에 두 개만 00이거나 4의 배수면 다 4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6의 배수는요, 3의 배수하고 조금 비슷한데 하나가 더 추가됩니다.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인데 끝자리가 짝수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처음 봤던 3의 배수 1, 2, 3 같은 경우에는 123 같은 경우에는 3의 배수는 맞는데 끝자리가 홀수라서 6의 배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234. 자, 얘는 각 차이를 더하게 되면 2 더하기 3은 5, 5 더하기 4는 9죠. 그래서 4의 배수라서 일단 4의 배수 만족했고 끝에가 4니까 1의 자리 숫자가 3이기 때문에 4이기 때문에 짝수잖아요. 그러면은 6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 이번에는 576. 자, 각자를 다 더하게 되면 5 더하기 7은 12, 12에다가 6을 더하면 18. 18은 4의 배수죠. 그리고 6으로 끝났으니까 짝수가 되겠네요. 그러면 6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문제 풀 때 중학교 때, 뭐 고등학교 때 이렇게 어떤 배수인지 찾는 경우가 가끔 나와요. 그런데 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어떤 수의 배수인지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